오늘 대놓고 꼬시러 나왔다는데? 맞는 거 같아.
너가 날? <laughs> Hi hi hi. 반가워 얘들아. 잘 지냈어 얘들아? 하루 안 본 거 같다고 찡찡 좀 그만 거려라 이 개새끼들아. 이틀을 안 봤니 3일을 안 봤니? 오늘 여친 만듭니다. 오늘 오랜만에 여친 모드 간다. 나 오늘 되게 좀 특이하게 입었다 얘들아. 신발 짝짝이로 신었어. 어때? 귀엽죠? 야, 노망난 애는 빨로마. 내가 50살이냐? 이노야 아무리 그래도 노망이 나가지고 잘못 신으면 어떡해. 이지랄하고 있네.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들? 멀티컬러 느낌으로다가 사람들한테 물어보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근데 이럴 것 같아. 여성분들은 분명히 괜찮다고 할 거거든. 그럼 너네들은 그거를 받아들이지를 못할 것 같아서 그게 존나 꼴보기 싫어서 물어보기 싫다. 저 혹시 물어볼 게 있는데 오늘 제 신발 센스 어때요? 진짜 솔직하게.
야스히로 뭐 했어요?
맞죠? 일부러 흰색 파란색 신은 거거든요.
저희 패디과예요.
패디과예요? 패디과로서 어때요 진짜?
GD가 저렇게 하던데.
괜찮죠? 네. 감사합니다. 봤지 얘들아? 이게 패션이야. 패디과 분들이래잖아. 노도야 요즘 힘드냐? 바지 사줄게. 발렌시아가예요. 200만원 주고 샀어요 여러분들. 한 번 더 물어보라고? 와. 근데 마침 물어본 분들이 패디과인데도 한 번 더 물어보라고? 제 신발 어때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신었거든요. 근데 시청자들이 별로래요. 진짜 뭐 봤지 얘들아? 감사합니다. 말했잖아 얘들아. 다 귀엽다 그러잖아. 이제 이 신발로 꼬시는 거야 여러분들. 어머, 저 오빠는 신발도 귀엽게 신네. 어쩜 저렇게 귀여울 수가 있지? 여친은 얘들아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야. 기다려봐봐. 야 얘들아 잠깐만 만나러 가자. 아니 아까 시간 되면 얼굴 보자 막 이렇게 했던 애가 있는데 카톡 왔어. Hi! 잘 지냈어?
어. <laughs>
<laughs> 오늘 졸라 귀여운 거 하고 왔네?
어, 오빠 귀여운 거 좋아하잖아.
<laughs> 맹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내가 압구정 걸어다니다가 꼭 가보고 싶었던 술집이 있었거든?
아, 그거 나랑 간 거야? 알겠어.
아니
<laughs> 오빠 진짜 잘생겼다. <laughs>
여전히 귀엽네 우리 맹이.
아니, 오빠 며칠 전에 조혜리 만났잖아.
맞아.
오빠 옛날 그 사랑 아니야?
아 뭐래. 예리랑은 진짜 그거다니까. 야 썸.
아, 그럼 전 썸녀를 다시 만난 거네?
아무튼 뭐 좀 그렇지. 예리랑 술도 먹어야 되는데.
왜?
아 그날 원래 그냥 밥을 먹었거든? 예리가 술 먹고 싶어 하더라고. 근데 내가 그 전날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도저히 못 먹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다음에 먹기로 약속하고 빠빠이 했지.
오빠 귀여운 스타일 좋아하는 것 같아.
난 귀여운 스타일 좋아하지.
귀여운 게 아니라 잘생겼지.
왜 그래 또 만나자마자 설레게.
너 원래 이런 칭찬 잘 안 하잖아. 술 먹방 있을 때 얘 계속 막 틱틱거렸던 것 같은데 맞지 않아 얘들아?
그건 처음 봐서. 처음엔 좀 튕겨주고 하는 거 같다.
아 그래? 그러다 가위바위보 게임에서 뽀뽀하고
오빠, 안 했어.
했나? 맞지? 그냥 뽀뽀하려다가 내가 이렇게 딱 쓱 돌렸지 않나?
안 했어. 안 했어. <laughs>
그랬을걸?
맞아.
아 이놈의 인기. 아 이놈의 인기 정말. 어? 야 오빠 신발 어때?
나는 예쁘다고 생각해.
괜찮지? 센스 있지?
시청자들이 별로래?
야, 존나 욕하는 거야 나한테. 노망났냐. 신발 실수로 잘못 신었냐는 거야.
이거 살짝 그거지. 귀집병. <laughs> 근데 오빠 한 번씩 사는 것도 이상한 거 많이 사긴 하더라.
아 네가 뭘 한다고. 나는 패션에 대한 자부심 있는 사람인데?
예뻐. 요즘 유행하는 그런 바지다.
맞지? 야 바지도 예쁘지? 나 뭐 뭐라는지 알아? 인호야 요즘 힘드냐? 내가 바지 좀 사줄게 막. 술 뭐 먹을래? 나 네 입술. 아 농담이고. 왜 맹인 줄 알아 얘들아? 맹해 보여가지고. 근데 지금 좀 안 맹해 보이는데? 반찬가게. 어 맞아, 반찬가게 걔야. 반찬가게가 꿈인 여자. 소주를 뭐라고?
잘 못 먹어.
왜? 소주 그때 잘 먹지 않았어 나랑?
근데 잘생겨서.
아 뭐야 이 flirting 뭐야? 설레게 하네.
이거를 먼저 먹어.
오빠 챙겨주는 거야? 너 왜 이렇게 친절해졌냐 애가?
나?
어 고마워.
체인소맨이 나왔대.
아? 체인 뭐?
체인소맨이라는 영화가 나왔대.
체인소맨?
아, 재밌대.
영화가 나왔다고?
재밌대.
어? 아 애니메이션이야? 나 진짜 처음 들어보는데? 보러 가자. 아 진짜로? 나 여자랑 영화 안 본 지 1년 넘었어. 진짜, 아 진짜로. 나 여자랑 영화를 안 본 지가. 아니 나 그래 내가 얘한테 내가 야 넌 BJ도 잘 되겠다 BJ라는데 싫대. 자기는 반찬 가게가 목표래. 반찬 가게 차리고 싶대.
반찬 가게를 오빠 차려줘.
뭐라고?
오빠가 차려주면 되겠다.
그럼 너 나랑 결혼해야 돼.
아, 결혼 나랑 하면 좋지. 잘생긴 아들 낳을 것 같아.
얘 오늘 왜 이래? 장난을 다 받아주는데?
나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나랑 너랑?
응.
뭔가 남긴 했네 뭔가.
오늘 대놓고 꼬시러 나왔다는데? 맞는 것 같아.
너가 날? 뭐 미션 받았어?
아니. <laughs>
아직도 반찬 가게가 꿈이야?
응.
이게 소박해 꿈이.
근데 원래 좀 반찬 가게 하고 싶었어.
꿈 아직도 안 바뀌었어?
아, 오빠 서빙 잘해?
나 잘하지 서빙. 나 웨이터 출신이야 나. 나 웨이터 탑이라고 평촌에서 1등이었어. 진짜로 서빙하면 나지 내가. 아까 친구랑 있다며.
아, 친구 좀 이따 오라 했어. 오지 말라 할까?
예뻐?
아니, 사진만 보여주면 안 돼?
아, 왜 관심을 가져, 오빠?
아니 그냥 아니, 궁금해.
아, 왜 관심을 가져?
아, 궁금해서.
<laughs> 저 옆에 있는 남자가 잘생긴 것 같은데?
어? 근데 너 화장도 안 하는 거야?
하나 조금 했어.
그럼 거의 쌩얼이 이 얼굴인 거야?
아, 근데 옷도 한 3번 갈아입었어.
왜?
비니도 썼다 벗었다 계속했어.
아니, 얘 피부가 진짜 좋다. 그럼 너는 화장 지워도 똑같겠네?
똑같아.
어, 내 이상형이다.
오빠 이상형 가슴 큰 여자 아니었어?
누가 그래? 난 가슴 큰 여자 별로 안 좋아해.
나 크긴 한 겨드랑이 말하는 거야?
내가 옛날에 여친 쌩얼 보고 진짜 다른 사람인 줄 알고 헤어진 적이 있거든. 진짜 깜짝 놀랐어. 오빠 나 씻고 올게 하고 들어가 나왔어. 아, 진짜 다른 사람이 돼서 온 거야.
아, 그래.
그렇다고 헤어지냐, 야, 이 나쁜 놈아. 야, 니네가 그 봤어야 돼. 이거는 명백한 사기예요, 여러분들.
난 비슷해.
화장 지워도? 그럴 것 같아. 근데 얼굴 화장을 거의 안 한 거 보니까. 뭐지? <laughs> 나 공사 당한다고? 공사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쁘고 귀엽고 어린애가 얘들아. 공사 좀 존나 좋은 거지.
공사해줄게, 오빠. <laughs>
야, 근데 너 24살 아니야?
맞아.
아니, 얘도 존나 어려, 얘들아. 아니, 요즘에는 어린애들이 나이 많은 남자 안 좋아하더라고.
그래?
어.
아니, 오빠처럼 잘생겼으면 괜찮지.
너 진짜 나 설레게 오늘따라 나한테 잘생겼단 말을 왜 이렇게 많이 해주냐? 기분 좋게. 아, 진짜. 13살 차이 어때?
오빠 37이구나.
어. 13살.
아, 난 좋지.
왜? 늙은이가 뭐가 좋아?
잘생겼어. 옷 잘 입어.
아, 나는. 오.
아까 비니도 일부러 귀여워 보이려고.
아, 진짜로? 이런 모습.
오빠 손 나보다 작은 것 같아.
에이. 너 손 왜 이렇게 커?
난 손 커.
에이, 그래도 오빠 크지? 너 손 크다. 아. 뭐야, 아, 진짜 뭐야? 오빠가 진짜 못 믿겠지만 여자랑 안 만난 지도 오래됐고 여자와의 살결도 다 한 지가 오래됐어.
최근에 술 먹은 사람 누구지?
최근에 여자랑 술 먹은 적이 없지 않아, 형들? 야, 근데 진짜 없다. 여자랑 술 먹은 적이 없네, 내가. 남친 있어?
아니, 근데 곧 생길 것 같은데?
어?
<laughs>
무슨 말이야, 그게? 무슨 뜻이야?
아니, 곧 생길 것 같아.
아, 왜 뭐야, 진짜 너 뭐, 미션 봐, 솔직히 말해.
미션 안 받았어, 나.
진짜 얼굴은 내 스타일이다.
3학년 닮았다는데, 사람들이? 너 고양이상 좋아해?
난 맹이상 좋아해. 난 너같이 생긴 얼굴 되게 좋아해. 이런 얼굴이 뭐라고 해야 되죠, 형들, 여러분들? 귀여우면서 이쁨이 공존하는 얼굴. 사투리가 있어? 사투리?
어, 좀 있긴 해.
아, 너 부산 사람이지?
청도 사람이야? 부산 사람은 누구야? 부산 사람 누군데?
아, 경상도, 아무튼 경상도. 어.
<laughs> 목덜미 뭐야? 아니 진짜로 목덜미 스킬 뭐야? 저 외모에.
아니, 뭐 뽀뽀해달라는 거.
근데 그것 어? 뭐라고? 너 너무 빠르다 진도가.
아니, 근데 오빠 다른 나라에서는 뽀뽀하는 게 인사라는데?
근데 여기 대한민국이잖아. 나 좀 보수적이어가지고.
보수적이라고?
나 좀 보수적인 편이야.
오빠 밀린다잖아, 지금.
아니 당황스러워 진짜로. 내가 웬만한 여자의 눈을 보면 알거든요? 얘 눈을 보잖아? 모르겠어 뭔지.
아니, 오빠 약간 애견남 같아.
나 이 세상의 테토남이야. 상남자 중에 상남자야.
난 뭐 같아?
나보고 에겐남이라니. 너 테토녀.
너 아니. <laughs>
넌 테토 좋아해, 에겐 좋아해?
오빠 같은 그런 스타일 좋아하지?
아 그냥 진짜 솔직하게 어떤 스타일 좋아해 너?
아니, 그러니까 애견남 같은 오빠 같은 스타일 좋아한다니까.
나 에겐남 아니라 나 테토남이라고 나.
하고 싶구나, 테토남해. <laughs> 오빠 조련당한다잖아.
아 근데 테토녀랑 에겐녀랑 뭐가 달라?
그러니까 이렇게 막 박력 있는 스타일. 근데 애견녀는 잘 모르겠다. 애견녀 돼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니 근데 오빠 내가 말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이거 오빠 방송 맞지? <laughs> 어? <laughs> 왜 이렇게 버벅.
아 좀 당황스러워가지고. 이런 날도 있는 거죠 여러분들. 맞잖아요. 아 그럼 맹이는 진짜 진짜 솔직하게 너 이상형이 뭐야? 아 진짜 진짜 리얼 찐으로.
래퍼.
왜?
마르고 옷 잘 입고 잘생기고.
너무 팬이어서 악수 한 번만.
예, 형.
진짜 너무 잘 보고 있고요.
제 여친이에요. 어때요?
아, 네.
누가 더 아깝나요 솔직하게 형님?
저 방송 진짜 2018년 때부터 다 봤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가지고 아, 네. 왜냐면 너무 멋있는 게 뭐냐면은.
아 너 래퍼 같은 스타일 좋아한다고?
응. 마르고 옷 잘 입는.
아 마르고 옷 잘 입고 나같이 생긴 사람? 난데?
그러니까 오빠잖아. 오빠를 얘기하셨던 거야.
그럼 너 왜 그동안 나한테 그런 티도 안 내고 연락도 안 하고 왜 안 했어?
아니 먼저 연락을 하면은 너무
먼저 연락하면 뭐?
자존심 세가지고 내가 먼저 연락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아 그래 지디 같은 스타일.
아 너 약간 아 지디 같은 스타일 좋아해? 나랑 지디랑 똑같은 거 하나 있는데
뭐?
키가 똑같아.
키? 아 근데 나 키는 신경 안 써.
키.
나 키 너무 큰 걸 오히려 안 좋아해가지고.
오빠 비율은 좋아.
오빠.
왜?
알겠어. 지디가 키가 몇이지? 168인가?
73. 뒤진다. 너 자꾸 68프레임 씌우지 마라. 저번에도 그러더니만. 내가 어디 봐서 68이냐. 68이 오빠 야방 안 했지.
내가 168이 좋아해서 그랬어.
그래? 미안해. 그거보다 5cm 더 크다 오빠가. 아 근데 이 토닥토닥 왜 하는 거야 대체?
아 왜?
내가 뭐 불쌍하니?
아니 오빠 안 불쌍해.
아 맹이 스타일 알았다. 권지용, 박지범, 김인호, Let's go.
어.
오빠 오랜만에 보니까 어때?
그냥 너무 옛날이랑 달라서 좀 재밌어. 확실히.
옛날보다 낫나?
근데 옛날에는 좀 뭔가 좀 성격이 좀 빡센 애인 줄 알았지. 그래서 막 오며 가며 봤잖아. 편해진 것 같아. 그리고 그때는 뭔가 제 애 같았거든? 근데 오늘 확실히 여자 같네.
아니, 압구정에도 잘생긴 남자들이 많네. 근데 그중에서 오빠가 제일 잘생겼다.
나도 알아. 어쩌라는 거야. 자꾸 잘생긴 남자 많다는, 그렇게 잘생긴 남자 많은데 좋아하면은, 예?
왜 이렇게 버벅대? 왜 이렇게 버벅대?
몰라요.
사람들이 오빠 오늘 좀 전대.
왠 줄 알아?
왜?
너 좋아해서. 나 원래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되게 절어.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돼?
나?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돼?
아니, 난 좋지.
그치? 제가 좋아하는 건 자유 아니에요? 맞죠? 사과해요, 나한테 그러면. 사과해요! 자꾸 잘생긴 사람 얘기하지 말고. 둘이 있을 땐 저한테 집중하세요.
알겠어. 알겠어. 질투가 많나 보다, 오빠.
저요? 제 여자한텐 많아요. 왜? 질투 많은 남자 별로야?
질투 많은 남자 좋아해.
나 거의 스토커급인데 괜찮아? 나 집착이 끝이야.
집착 좀 해줘.
아, 그런 거 좋아해?
내가 집착하게 만들어줄게. 근데 이제 오빠가 할 때가 좀 된 것 같긴 해.